안녕하세요. 빵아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성비 좋은 국밥으로 껌 좀 씹는 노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송림동에 위치한 샛골 설렁탕입니다. 노포지만 신축 건물이라 내부는 깔끔합니다. 이 집을 두 번 다녀왔는데 설렁탕 집이지만 설렁탕 맛을 아직 보질 못했습니다. 설렁탕이 아닌 빵아더가 맛본 두 가지 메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첫날은 이 집의 시그니처 왕갈비탕을 주문하였습니다. 잠시 후 왕갈비탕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익어 보이는 배추김치와 깍두기, 오징어 젓갈과 고기 찍어 먹을 소스가 제공되며 갈비탕은 큼지막한 골부채갈비 두 덩이가 들어있으며 국물도 기름기가 잘 제거되어 있습니다. 취향껏 후추와 파, 청양고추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일명 골프채 갈비는 큼지막한 두 덩이가 들어있고요. 잘 익어서 분리도 잘 됩니다. 안에는 버섯, 당면, 특이하게 숙주도 들어있는데요. 국물은 약재 맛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 담백한 맛이었습니다. 숙주나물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흡사 쌀국수의 맛도 살짝 나는 느낌이네요. 고기를 분리해서 소스에 찍어 먹었는데 잡내 없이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뼈에 남은 고기도 남김없이 처리해 주었네요. 찬으로 오징어 젓갈이 나오면 전 무조건 첩밥 한 술과 함께 하는데요. 어느 정도 밥을 먹고 나면 밥을 말아줍니다. 김치, 깍두기 모두 잘 익어서 국밥과는 아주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최고의 한 입은 밥과 국물과 고기와 오징어 젓갈의 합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맛있었습니다. 맑은 국물에 어느 정도 즐겨주다가 양념장을 넣어 칼칼함을 조금 상승시킨 후 마무리를 지어주었습니다. 만원에 골프채 두 덩이가 들어간 가성비 좋은 갈비탕 잘 먹고 왔습니다. 두 번째 방문 시에는 눈에 띄는 메뉴 우족탕을 주문하였는데요. 단돈 만원입니다. 사실 저에겐 우족탕에 관한 슬픈 얘기가 있는데요. 회사 선임과 얘기하다 곰곰한 스멜이 나서 저녁 뭐 드셨냐고 물었는데 족탕을 드셨다고 하시길래 아, 어쩐지 냄새가 족 같더라 했다가 그날이 회사 마지막 날이 될 뻔 했더랬죠. 이상 안물안궁한 이야기였고요. 사실 갈비탕이 유명해서 먼저 먹긴 했지만 전 처음부터 이게 먹고 싶었습니다. 우족탕을 만원에 맛볼 수 있는 곳, 제가 알기론 인천에는 없습니다. 사실 우족탕 파는 곳도 흔치는 않습니다. 고민 없이 주문을 하고 곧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뚝배기에 물반 꼬리반, 아니 꼬리반 플러스입니다. 국물은 기본간이 되어 있고 잡내 없이 뼈가 잘 우러난 맛입니다. 역시 후추와 청양고추로 약간의 순정 같은 튜닝을 해주었더니 제 스타일대로 되었습니다. 고기도 잘 익어서 분리가 잘 되었고요. 첫 맛은 야들하고 쫄깃하고 맛은 도가니의 느낌도 나는 맛있는 맛입니다. 고기만 따로 분리해도 한 접시 가득이네요. 껍데기는 강냉이가 없어도 소화를 시킬 수 있을 것 같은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분리한 고기를 국물에 붓고 밥도 말아주었습니다. 제가 좋아라 하는 젓갈과 김치와 같이 먹어주다가 갈비탕과 마찬가지로 양념장을 넣어 칼칼하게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만원이라는 혜자스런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우족탕, 겨울이 가기 전에 강추드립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